지난 십사일 긴급 편성된 미스터트롯 최종 결과 발표 생방송에서 임영웅은 일만 칠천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최종 우승자가 됐습니다. 임영웅은 십오일 자신의 인스타를 통해 대장정의 막을 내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아낌없이 보내주신 사랑 덕분에 제일 대 미스터트롯 진이라는 영예를 안게 되었습니다. 정말 제 인생에 이런 순간이 올 거라곤 상상도 못했습니다. 이와 같은 특별한 순간은 남의 일이라고 밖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라고 벅찬 감회를 전했어요. 이어 제 주변 분들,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들, 나아가 응원해주신 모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만들어주신 자리, 한순간도 여러분의 응원과 기대를 배신하지 않게 열심히 더욱 고개 숙여 겸손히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라며 행복하기도 때론 상처받기도 했던 지난 육 개월간의 추억, 여러분들과 같이여서 더욱 행복했습니다. 그 어떤 고난이 와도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 생각하면서 즐겁게 이겨내어 늘 행복한 날들 만들어 가겠습니다. 라고 각오를 다졌습니다. 임영웅은 또한 코로나십구로 인해 몸과 마음이 지치셨을 여러분들께 미스터트롯이 조금이나마 용기와 희망, 그리고 위로가 되었길 바랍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발표 순간 멍해서 아무 생각도 들지 않아 감사 인사를 제대로 못했습니다. 라며 미스터트롯 스태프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어요. 삼월 십사일 미스터트롯 우승 발표 생방송이 특별 편성되어 방송됐습니다. 원래 지난 십이일 결승전을 치르고 우승자 발표가 있었지만 투표 결과 집계 시스템에 문제가 생겨 delay가 되었고 추가 방송이 진행됐습니다. 이번에 추가로 편성된 갑작스러운 우승 발표 방송을 보지 못하고 한 주를 더 기다리는 어른들이 많았습니다. 저 또한 부모님에게 우승 발표 결과를 알려드리니 아직 방송도 안 했는데 어떻게 아냐고 놀라시더라고요. 거두절미하고 미스터트롯의 최종 우승자는 백삼십칠만 표를 받은 임영웅으로 발표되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미션과 라운드를 거쳐 뛰어난 트로트 실력을 뽐내고 시청자들에게 가장 사랑을 많이 받은 임영웅이 진 왕관을 쓰게 됐습니다. 임영웅 씨 축하합니다. 미스터트롯 결승전 당일 임영웅 씨 아버지의 기일이었다고 눈물을 쏟았었습니다. 자신의 이름이 불리자 임영웅은 뜨거운 눈물을 쏟았습니다.
임영웅은 큰절을 하고 오랜 시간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에게 감사하다. 마스터분들에게도 감사의 말을 전하고 싶다고 우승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어서 어머니, 할머니 너무 감사드리고 엄마 혼자 남겨둔 거 미안하다고 선물 준 거라고 생각하겠다. 아버지께도 정말 감사드린다고 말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중간순위 삼 등이었던 영탁이 구십팔만 구천이십 표를 받아 이 등으로 선이 되었습니다. 영탁은 미스터트롯 첫 무대에서 실력파로 인정받고 소름돋는 실력의 심사위원 조영수씨에게 좋은 평을 받기도 했었습니다. 결과가 발표되고 나서 그간 응원해주셨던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면서 대한민국 트롯맨들 계속해서 많은 사랑 부탁드린다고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찬원이 삼 등 미를 차지하게 됐습니다. 이찬원은 중간순위 일 위로 유력한 우승 후보였지만 최종 결과 팔십오만 삼천오백칠십육 표로 삼 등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이찬원은 많은 선배님들과 무대에 같이 설 수 있었던 것만으로도 최종 일곱 명에 들었던 것만으로도 감사드린다라면서 고향인 대구, 경북 지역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 많으신데 고향 여러분들 꼭 힘내시고 희망 되찾으시길 바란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트로트 가수 임영웅의 최근 근황 소식으로는 트로트 예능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에 참가했다고 합니다. 뛰어난 트로트 노래 실력과 훈훈한 비주얼로 화제가 되었네요. 어머니를 생각하며 노래 바램을 부르며 심사위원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올하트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트로트 가수 임영웅의 과거 리즈 시절 사진과 키, 결혼 등 다양한 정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밑에서 인스타그램 사진부터 훈훈한 기사 사진까지 보실까요? 먼저 트로트 가수 임영웅의 간단한 프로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본명 임영웅, 천구백구십일 년 유월 십육일 생으로 만으로 실제 나이 스물여덟 살이네요. 고향 지역은 경기 포천시이며 학력사항은 경북대학교입니다. 키 백팔십이 센티미터, 몸무게 육십칠 킬로그램이네요. 그리고 소속사 물고기뮤직으로 데뷔 시기는 이천십육 년 디지털 싱글 앨범 미워요, 소나기라고 하네요. 가족, 혈액형 정보는 없습니다. 임영웅 직업 트로트 가수로 원래는 실용음악과 출신으로 발라드 가수를 꿈꿨다고 합니다. 하지만 포천 한 가요제에서 노래 내 나이가 어때서를 부르며 트로트에 흥미를 느꼈다고 해요.
관객들에게 큰 박수를 받았고 최우수상 수상도 했습니다. 이후 트로트 대회에서 일 등을 많이 했다고 해요. 특히 전국 노래자랑에 참가하여 최우수상을 받으며 트로트 가수 꿈을 제대로 가졌습니다. 노래 앨범을 발매한 것은 이번인데 노래는 미워요 소나기, 멋이 중원디라고 하네요. 임영웅 트로트 가수의 과거 리즈 시절 사진을 보니 지금과 너무 똑같네요. 똑같은 이목구비로 성형수술은 안 한 것 같습니다. 지금도 잘생긴 동안 얼굴과 탄탄한 몸매가 돋보입니다. 인스타그램 사진에서도 훈훈한 일상 모습을 볼 수 있네요. 그리고 제대로 주목을 받은 것은 예능 프로그램 일요일이 좋다 판타스틱 듀오 이수영 편에 나오면서라고 하네요. 그 당시 홍대 트로트 영웅으로 출연했습니다. 최근에는 교양 프로그램 행복한 아침의 게스트로 나왔네요. 임영웅 트로트 가수는 결혼 안 한 미혼으로 지금 여자친구 유무에 대해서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열애설 기사가 난 적도 없네요. 그리고 임영웅은 트로트 장르를 공부를 하면 할수록 깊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한이라는 감정이 서려 있다며 그런 게 어려움이 크다고 했네요. 유력한 우승 후보로 앞으로도 뛰어난 트로트 무대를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트로트 가수 임영웅의 과거 데뷔 전 사진과 키, 결혼 등 다양한 정보들을 살펴봤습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며 이상 오늘의 정보였습니다. 트롯 대장정의 신화가 시작된 가운데 결승 칠 인이 발표됐다. 단 한 명의 트롯맨을 뽑기 위해 최후의 결승전이 펼쳐졌다. 칠 인이 최정예 트롯맨을 발표, 일 번은 장민호, 이 번은 김희재, 삼 번 김호중, 사 번 정동원, 오 번 영탁, 육 번 이찬원, 칠 번 임영웅이 무대 위로 올랐다. 엠씨 김성주는 일 번은 작곡가 미션, 이 번은 인생곡 미션이 진행될 것, 작곡가 미션은 기존의 곡이 아닌 유명 작곡가들의 곡으로 한다면서 결승전 총점은 사백 점이라고 했다. 마스터 점수 오십 퍼센트를 포함해 온라인 대국민 응원 투표 팔백 점으로 이십 퍼센트를 반영한다. 본방송 중 문자투표도 진행, 실시간 국민투표는 천이백 점 만점이라 전했다. 득표율을 따라 실시간 국민투표는 삼십 퍼센트 반영하며 중복투표는 불가, 여러 명의 트롯맨에게 다중투표는 가능하다고 덧붙였다. 국보급 트롯맨을 뽑기 위한 대망의 결승전을 시작했다.
먼저 투표번호 일 번인 장민호가 무대 위로 올랐다. 장민호는 홍정수 작곡가의 역전인생을 선곡했다. 장민호는 이디엠을 최초로 도전했다면서 지금껏 보지 못했던 춤 실력까지 뽐내며 새로운 매력을 발산했다. 마스터단들의 점수를 먼저 살펴봤다. 하지만 엠씨 김성주는 마스터 총점을 공개하지 않는다면서 실시간 국민 투표를 받고 있어 투표 결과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마스터 점수는 비공개로 진행. 대신 마스터 점수 정 최고점과 최저점 공개한다면서 이름을 공개하지 않았지만 최고점은 구십오 점, 최저 점수 팔십 점이라 전했다. 다음은 이 번 김희재 무대가 이어졌다. 김희재는 김진용 작곡가의 나는 남자다를 선곡했다. 김희재는 상남자 포스로 무대 위에 오르더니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를 펼쳤다. 김희재는 과감하면서도 도발적인 안무까지 모두 소화했다. 김희재의 마스터 최고점수와 최저점수를 발표했다. 김희재는 최고점수 구십육 점과 최저점수 칠십구 점을 받았다. 장민호와 동점으로 박빙의 점수가 나왔다. 다음은 김호중 무대가 펼쳐졌다. 성악가 출신이지만 노래하는 김호중으로 거듭나기 위해 미스터트롯에 도전한 출연자이기도 하다. 김호중의 윤명선 작곡가의 바람남이란 곡을 선곡했다. 김호중은 마치 성악가로 돌아간 듯한 폭풍 성량으로 무대를 펼쳤다. 모두의 기대 속에서 마스터단들의 최고점과 최저점을 발표했다. 김호중은 최고점은 구십칠 점, 최저점은 팔십이 점으로 김희재와 장민호를 앞서가며 현재까지 일 위를 차지했다. 다음은 트롯 병아리 정동원의 무대가 이어졌다. 이어 김종환 작곡가의 여백을 선곡해 모두를 놀라게 했다. 정동원의 무대가 끝난 후 열네 살의 감성으로 끌어난 인생의 깊이의 박수 갈채가 이어졌다. 정동원의 마스터단들 최고점수와 최저점수를 발표했다. 각각 구십칠 점과 칠십구 점을 받았다. 다음은 기호 오 번 트롯계의 쾌남 영탁이 무대 위로 올랐다.